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대대적 혁신을 통해서 중립성을 확보하고 선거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겠습니다. 독립적 지위를 가진 특별감사위원회 제도를 도입하여 선관위에 대한 외부 통제, 감시 체계를 구축하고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비롯한 시도선거관리위원장을 법관이 겸임하는 제도를 금지해서 선거관리위원회의 책임성을 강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86 정치 기득권 퇴출과 시대 전환을 선언합니다. 86세대는 대한민국 민주화를 이끈 성공세대입니다. 그러나 유독 정치 영역에서 아름다운 퇴장에 실패하고 기득권 세력으로 변질됐습니다. 정치 행정 영역에서의 과감한 세대교체로 시대 전환을 이끌겠습니다. 국무위원의 3분의 1 이상을 40대 이하, 50세 미만으로 임명하는 등 40대 총리 탄생도 자연스러울 정도로 공적 영역에서의 세대교체.